그래서 어쨌든 원방을 일단 요 원방까지 다 속도를 정해놓으면 돼. 어. 원방 다 근데 도형 이론 다 좀 하면 될 것 같고. 그지? 어, 일단 그거 잡으면 되고. 내 요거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극선을 바로 찾을 수 없나? <clears throat> 이렇게 먼저 이렇게. 그리고 X. 음. 아, 이걸 써도, 근데 극선을 많이 써도 그래도 똑같이 또 풀어야 된다. 어쩔 수 없다. 어, 그렇게 해야 돼. 어. 나오나 봐봐.
네, 어,
어, 오케이, 오케이. 음, 음, 그렇게 하면 되겠다. 그지? 저거, 저 연립할 수밖에 없네. 어차피 방법이 없어, 다른 게. 그거는 뭐야? 이건 뭐야? 자, 그거 확인, 확인만 하고 넘어갈게. 아니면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더 보든지. 이거 어쨌든 학교에서 했다는 거. 아까 뭐 문제 주는 마지막 거였네.
네,
아, 요거, 요거. 요거. 오케이. 자, 어쨌든 그건 뭐냐. 이게 전시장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기둥로의 새 전시물을 설치한다. 일인. 그지? 그래서 저기가 P를 원점으로 잡으면 되지 않을까?
네,
P를 원점으로 잡고 지금 얘가 이제 어쨌든 이런 원기둥을 설치하는데 그 밑면의 반지름이 일이니까, 그지?
네,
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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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 X, Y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, 그지?
네,
이렇게. 그래서 요 수직이니까 이렇게 수직이니까 이렇게 해놓고 요 반지름 일이니까 뭐 요 이제 요 점하고 뭐 요 점, 요, 요 점 여기 있고 뭐 요거는 이제 이쪽에 있겠지 뭐, 그지?
네,
요거는 또 조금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지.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별로 안 어려운 문제거든. 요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뭐 어디 여기 A가 있다는 얘기고, 그지? 그다음에 이쪽에 뭐 얼마나 되는지 이제 확인해야 되겠지. 그럼 C가 어딘지 모르겠어. 어쨌든 C가 있는데 얘는 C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지금 반지름 일, 뭐 이렇게 반지름 일, 요렇게 반지름 일, 요 위치 관계를 지금 갖고 있다는 얘기지.
네.
맞잖아, 그지? 어, 그래 놓고 뭐라는데 뭐 써놨을까?
그 반지름이 이 미터에 아, 일, 아, 반지름 일 미터예요.
이거 뭐 관람자 P에서 어?
반지름이 일 미터예요.
요, 여기 일 미터고, 그지? 어, 반지름 일이고 A, B, A, A, 뭐, 전시물 P에서, 그치? 전시물 P에, 관람자 P에서 전시물 에이비의 밑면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각각 이 미터니까 요, 여기 이라는 얘기네.
네, 네.
요까지가. 어, 그림 잘못 그렸어. 그치. 어, 어, 이면 뭐 대충 이렇게 하자. 일, 이 이렇게 할게. 요렇게 뭐 어디 있다는 얘기. 이렇게. 이쪽에도 마찬가지. 뭐 일, 이, 일, 이 이렇게. 요렇게 뭐 에이씨, 왜 이런 크기가 작고 있노? 에이씨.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작노? 어, 너무 작겠네. 뭐 어쨌든 뭐 똑같은 거야, 이게. 일, 일, 이. 이런 식으로. 뭐 이번에 제일 작, 작아 보이네. 어쨌든 이렇게 되겠고. 어, 이거, 이거 끝났네. 그럼 영 콤마 이, 그 다음에 이 콤마 영. 여기 중심 잡혀있다는 얘기고, 그지? 어, 그 다음에 연결한 두 직선이 서로 에이비를 밑면의 중심으로, 어, 중심을 연결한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 되도록. 이게 무슨 말이야?
아, 그냥 저거 지금 저거 한 대로 그리면 저기, 저기 직각되게 P 기준으로 직,
어? 어디? 아, 여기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오케이. 설치한다. 그 다음에 관람자가 P에서 에이비를 사, 에이비 사이로 C라는 전시물을 보았을 때 에이비의 가려, 가려지는 부분이 없도록 C를 설치하라고. 음, 오케이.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. 뭐 이렇게 뭐 이렇게 C가 될 건데, 그지?
어,
아, 그럼 접선하는 거야, 접선.
네,
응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접선이 되는 요까지부터 이렇게 되는 요까지. 요 사이에서 반지름이 일이 되도록 딱 채우라는 얘기.
네. 아니, 근데 저기까지 했거든요?
어, 그냥 풀, <laughs> 그 풀리는데, 그거 풀리는데.
근데 뭔가, 뭔가 안 풀렸어요.
두 개 사이의 거리가 D라는 말은 얘가 딱, 얘가 지금 얘가 이렇게 딱 끼어야 된다는 얘기잖아. 맞잖아. 그지? 요, 여기 더, 더 가도 되지만, 맞잖아.
네, 네,
어. 그럼 이제 여기, 여기 영 콤마 영에서, 영 콤마 영에서 뭐? 여기에 그은 접선하고, 여기에 그은 접선을 일단 구하면 되겠네. 맞지? 영 콤마 영에서. 그지? 그럼 영 콤마 영에서 꺼, 영 콤마 영에서. 영 콤마 영이니까 y equal mx 이렇게 될 거니까 mx 마이너스 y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요거 m제곱 플러스 뭐 일에다 루트 씌우고, 그지? 그 다음에 어, 요, 아, 지금 요 좌표를 모르는구나. 여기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접할 때까지 좀 더고, 영, 영, 이 콤마 영부터 할까? 이 콤마 영 하면은 뭐 이엠 되겠네, 그지? 어, 여기다, 여기 지금 반지름이 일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뭐 m제곱 플러스 일은 이엠, 아, 사엠 제곱이네. 맞죠?
네,
어, 그럼 넘어가면 m제곱이 삼 엠? 어, m제곱이 삼분의 일이가?
네,
음, 이렇게 되니까 m은 뭐 루트 삼분의 일 나와야 되겠네. 그지?
네. 저희는 이제 루트 삼이거든요.
여기가 루트 삼이겠네, 그지?
네.
어. 그러면, 자, 봐봐.
아, 더 빨리 풀 수 있는데 안 되겠네, 이거는. <laughs> 이거 고등학교 이 학년 해야 되겠네. 자, 어쨌든 그럼 이렇게 돼 있다, 맞지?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, 어, 이제 요, 요, 요거를 찾아요. 요거는, 그지? 요거를 찾아야 되는 거지. 요거를 찾아야 되는데, 요 딱 접할 때. 이 접하지 않고, 요, 요, 요 뒤, 요 바로 뒤에부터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도 무조건 보인다, 이런 얘기니까. 그지? 요까지 딱 만났을 때 찾아야 되는 거야. 그지? 어, 그런데, 아이, 참. 그지? 그럼 얘가, 얘가 이제 얘가 루트 삼이 나오고, 얘가 루트 삼분의 일이 나오면, 이건 할 수 있지 않나? 아, 얘가 삼십 도고, 여기 육십 도라는 얘기야, 맞지?
네.
여기, 여기가 어쨌든 삼십 도라는 얘기, 요, 요 각이. 이렇게. 맞잖아요? 그쵸? 오케이. 어. 어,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, 지금 뭘, 그걸 찾는 게 뭐야?
저거,
점 P로부터?
네, 밑면의 중심까지.
아, 요, 요 거리를 찾는 거야?
네.
아, 요걸 찾는 거구나. 아, 요걸 찾는 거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우리 요 길이는 어차피 접할 때니까 뭐, 뭐 일일 거고, 그죠?
네.
음, 그 다음에, 아, 요 길이를 또 알아야 되는구나. 이 접선의 길이를. 여기 알 수 없나? 이거? 또 알 수 없나? 이씨, 또 공통접선이잖아, 이거. 이렇게. 아이씨. 이거 딴 놈 쓰면, 하, 이거 너무 아쉽다. 쓰면 끝나는데. <laughs> 못 쓰니까. 쓰면 끝나버렸네. 에이씨, 쓰지 못하고. 그럼 얘가, 사실 요거 각도 십오 도가 되잖아.
네.
이거 구할 수가 없겠네. 아, 나중에 <laughs> 고등학교 일 학년만 지금 안 되니까.
어, 네.
에이씨. 음, 그럼 뭐, 이거 뭐, 이게, 야, 그럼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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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길이는, 이 길이는 우리가 알 수 있냐? 아니, 알 수 있네. 여기 삼이니까, 그지? 그치?
아니요, 이요.
아, 이게, 이거, 이거, 얘가 일이니까 루트 삼이네.
네.
요 길이 뭐 잘라내면 되네, 맞지? 이거 다 알 수 있나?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. 아이, 지랄하네. 어. 어? 이렇게 내린다. 얘는 평행사변형이겠네. 음, 수직이고, 그지? 얘는 어차피 평행사변형. 이렇게 만나야, 이렇게 만나야. 얘 합동이 돼야 될 거 아니야? 그지?
그럼 좌표를 구할까요?
좌표 구해야 되나? 어. 좌표 구하려면 이제, 아, 아! 근데 이 선이 사십오 도잖아.
네. 네.
아, 이거 y equal x니까 요 점을 우리가 a, a를 넣을 수 있네.
아, 네네. 네, 그런데요.
어, 그럼, 어, 나오네. 맞네. 요 직선과 이 점 사이 거리가 일 하면 나오네. 어, 이게 y equal 루트 삼분의 x 아이고.
네.
그러면 x 마이너스 루트 삼와이는 일이고 영이고, 제곱해서 루트 씌우고, 맞지?
네.
여기 a, a, a에서 그럼 a, a 나오면 a 빼기 루트 삼 에이 이렇게 되고, 맞지? 네, 잘 됐다. 그지? 이렇게 되고 a, a 나왔어. 그럼 그 길이가 일.
요 이니까 그러면 요거는 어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의 a인데 이제 절대값 없애놨잖아.
네.
얘는 얘는 지금 음수니까 그럼 루트 삼 마이너스로 바꿔줘야 되겠지. 어차피 양수니까. 그럼 이 하면 얘가 a다. 그래서 a는 <clears throat> 루트 삼 얼마 나오네 이렇게. 음. 어, 끝.
뭐, 제가 했을 땐 안 나왔어요.
어. <laughs> 저게 이제 y equal x 삼이니까 뭐 그렇네. 그지? 어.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다. 저거 해가지고 나 풀어봐. 이렇게. 어, 쌤 뒤 수업해가지고. 어. 일단 똑같이. 똑같이 하고 오 번까지 먼저 풀었나? 어. 이거 안.